아, 너무 세게 맞았는데?
로자의 내가 사라진 걸 눈치챘을까?
아, 뭐야, 녹화를 안 하고 있었네. 하하, 씨. 혼자 떠들고 있었다. 상대조합 신지드, 오공, 아리, 칼리스타, 노틸러스. 그래서 원래 제가 감전을 좋아하는데 정복자 들었어요. 룬은 사전 준비랑 불굴의 의지 이렇게 들었고요. 신화템은 균열 갈 생각이에요. 제가 웬만하면 감전에 벨트 들고 하는데 아, 상대 조합이 감전 들면 너무 맛이 없거든요. 야, 우리 근데 인베를 왜 안 보냐?
우린 맹세를 하기 전에도 이미 영웅이었다고.
어우! 아리 매워? 아, 저거 맞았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우미.
아리 한 번 더 때려서 아, 감전 터트리려고 할 것 같았는데 이거에 다 맞아버리네.
우미야,
아!
First Blood.
아씨. 아, 너무 세게 맞았는데?
로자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살려줘.
적을
어우, 나이스. 아, 대포. 그래.
고 절망에 빠진 별수지.
아, 다행이다. 오공탑?
은사라.
좀 있으면 레벨 6이거든요?
처치했습니다.
오! 와, 살았다. 죽을 줄 알았는데. 아니지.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계산한 겁니다. 내려가자.
아무리 맹세를 했다지만
뒤에 아리도? 어우, 제대로 살았는데. 이러면 안 갈? 뭐야. 아리 이걸? 간중, 간중. 아니, 개무리한다, 애들. 상대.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만은 좀 낭비인데? 몰라, 그냥 기분 좋으니까 쏴. 라인 태울게요. 한 대 툭 치면? 잠시만.
아, 이거 아, 밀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걸 못 밀었네?
임무 자체가
내가 두 명 붙잡고 있으면 개이득이지.
내 사람들이 중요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별을 믿는다는 거야?
안 들어갈게 그냥. 아, 왜 이래?
어디로 사라졌지?
뭐해? 룰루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굳이 와가지고 내 방벽을 먹어야 되겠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이 정말 재밌는 싸움이구만. 일단 넘겨지고. 아, 이거 뭔가 아트록스가 지는 그림인데? 아, 조졌다. 신성한 top 싸움에 아리가 개입을 해버리네. 일단 top 커버를 갑시다.
우리는 맹세를 한 적도 임무 영웅이었다.
신지도 아까 유치아 쓴 거 같던데? 잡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궁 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기력이 부족하네? 아, 진짜. 아, 이런 실수를 하냐. 아리 근데 킬초라고 생각하죠. 오케이.
좀 알지? 별 그림자.
어? 야, 잠시만.
별 수호자의 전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이걸 제일 잘하는 위해 싸울 거야.
아, 더 들어가긴 조금? Bottom 한번 먹고. 아, 먹지 말까? 가야 되겠다. 갈게. 오, 일단 칼리스타 궁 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미쳐 날뛰고
아이, 개 못했다. 아, 다행이다. 아, 도대체 어떻게 이겼지? 50이랑 아리가 마저 높으니까 공어 갈게요. 아트 텔 보니까? 어? 쟤네 흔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틸러스가 되게 무리하면서 시야 잡으려고 하는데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저게 안 맞니? 슬로우 진짜 귀찮네. 역시 신지드는 따라가는 게 아닌가? 아니, 아트야, 어디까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11호 넌 뭐해?
당했습니다.
50? 와, 이걸 뺏겨?
살아남을 방법을 찾을 거야. 기필코.
나 보이잖아.
적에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11호 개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진짜 부메랑 시원하게 던진다. 이쪽에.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나이스. 이게 균열이지. 베이트였으면 이런 플레이 못하죠. 근데 11호 죽었구나. 우리 11호. 11호 물릴 것 같아서 억지로 들어간 거였는데. 오케이, 전매 빠졌고. 야, 먹자. 50 밑에 있네.
진짜 언제는 악이 아니래도.
싸움이 나나? 나 장막 10초.
친구들이 곧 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싸움 이상한데? 아, 별로 안 좋은데? 집 가야 되겠다 일단. 아, 용 줄 건가?
내 정신을 조종할 수 있는 건 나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 몰라! 죽여줘 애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끝났다.
더블.
아리 근데 갑자기 거기서 테를 쓰네? 아리 뭐였지? 자기가 저만 줄 알았나?
소환사
아, 균열 선택 좋았다. 아직도 균열 쓸만하네. 11을 주자. 이거는 확실히 근데 원딜 차이가 좀 났어요. 17점. 한 번 더 17점 받으면 다이빙? 가보자. 어? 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다행이고요. 하긴 뭐 상대의 CC기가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리 맹세를 했다지만
아우, 아, 잡고 시작했으면 완전 좋은데.
나 말고는
어? 근접 하나? 녹나요? 게이드.
이중생활? 아니, 두 삶을 반쪽.
오케이. 전멸까지 <laughs> 뺐으면 게이득이지. 아, 근데 조심해야 돼.
눈도 깜빡하지 마.
아, 이렇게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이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이것 좀. 이 코르키가 텔 쓰고 올 텐데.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 못 차리네 코르키. 재물이 되어라. 아, 대포. 아, 제발. 야, 멘탈 터지지 마 제발. 카르마님 좀만 멘탈 잡죠. <laughs> 상체 좋은데.
법을 지킬 거야.
어우, 좋아요. 아, 싸우지마 제발. 싸우지마. 렌가 죽었지.
나랑 잘 살아. 하지만 우리 그래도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흔들리지 말아요.
아,
집중하세요.
어우, 와, 이거. 아, 다행이다. 코르키 잡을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카르마 봐준 게 정답이었어.
됐습니다.
레벨 6대거든요?
하지 않아. 절대.
전장의 지배자.
아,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줘. 오케이. 아, 가줘야 되나?
집중하.
아, 몰라. 가주자 일단. 간중. 아우, 좋아요. 갈게 갈게.
흔들리지 말아요.
오! 잘, 뭐야. 저마에 죽었네?
더블 킬.
별 지도자의 전투는 절대 끝나지 않아.
빼, 빼, 뭐하냐?
엘라사 티리비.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다행이다. 아, 미니언 남아있구나. 야, 포탑 끼고 있어도 안 돼. 딜 보니까 안 될 것 같지? 딱 봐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휴, 참. 용 쓴다, 용 써.
나 정말
와우, 딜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좋아요.
내 친구들을 지킬 거야.
잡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멍청한 영웅놀이를.
아, 변수가 진짜 하나도 없다. 카르마 멘탈이 변수긴 한데.
전장의 지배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 포탑 껴도 안 돼. 아, 근데 이 판 이기면 17점 받아야지 올라가는데 16점 받으면 어떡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발 17점 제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다이아 2? 다행이다.